쿠팡은 위증 경고를 계속 받았지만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한국 정부, 특히 국회와 전면전에 나서겠다는 모습이었습니다. 국정원이 이미 위증 혐의로 국회에 고발을 요청한 상태인데 쿠팡은 오늘도 국정원이 시켜서 셀프 조사를 했다는 식의 주장을 했습니다. 노동자 사망 사건의 축소 은폐 정황이 담긴 증거물도 눈앞에 제시됐지만 부인했습니다. 임지수 기자입니다.
쿠팡에겐 위증 혐의 고발도 문제가 되지 않는 듯했습니다. 셀프 조사가 아니라 국정원이 시킨 거라는 로저스 대표를 국정원이 위증 혐의로 고발해달라고 국회에 요청했는데도 오늘 한 발 더 나아간 주장을 했습니다.
이거는 국가 안보에 관한 사안이기 때문에 요청을 하는 것이고 쿠팡은 이거에서 따라야 될 법적 의무가 있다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연락을 해봐라라고 말씀을 주셨고
쿠팡 측은 용의자로부터 받아낸 범행 피씨 하드드라이브 포렌식도 정부 지시를 받고 했다 주장해왔는데 오늘은 허용한 거로 이해했다고 물러섰습니다.
포렌식 하라고 지시했습니까?
국정원에서는 회수한다면 알아서 해라, 해도 된다는 취지로 말씀.
하지만 국정원 입장은 다릅니다. 쿠팡이 이미 포렌식 이미지 채취를 마친 다음 국정원에 드라이브 확보 사실을 알렸단 겁니다. 포렌식 업체 선정까지 국정원과 상의했다는 쿠팡 입장과 정반대 이야기입니다. 쿠팡 측은 정부가 숨기는 게 있다는 취지의 주장까지 내놨습니다.
이게 공개가 되면 큰 외교적 이슈를 일으킬 수 있고 국정원 직원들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럴 줄 알았습니다. 예, 그럴 줄 알았다고요.
로저스 대표가 고 장덕준 씨 사망 사건 축소 은폐에 관여한 정황이 담긴 증거물에 대해 한 발언도 위증이란 지적이 나왔습니다. 어제 로저스 대표는 해당 자료를 제공한 내부 고발자를 공격하며 믿을 수 없는 문서라고 했지만 곧장 반박 증거가 나왔습니다.
내부 고발자가 제보한 이메일 값의 정보 값을 보면 어제 제가 제시한 메일의 발송 시간을 보면 사 초 차이가 나는데 뭔가를 조작할 수 있는 시간은 전혀 아닙니다.
쿠팡 측이 과거 내부 고발자와의 소송에서 오히려 자신들에게 유리한 증거로 제출했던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위증 논란과 관련해 쿠팡 대표 출국 금지를 검토하겠다며 엄정하게 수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JTBC 임지수입니다.
JTBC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저희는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뉴스룸에서 뵙겠습니다.